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일반사회 김토끼 쌤입니다. 역시나 3월에는 영상을 찍기도 힘들 뿐더러 목소리가 온전한 날이 없는 것 같아요. 환절기이기도 하지만 또 오랜만에 수업을 하다 보니까 또 열정이 넘치다 보면 이렇게 목소리가 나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오랜만에 가지고 온 영상은요. 개학을 앞둔 3월에 담임 선생님들을 위한 영상인데요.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저도 이제 3월마다 매번 똑같이 이거저거 준비하면 도대체 뭘 해야 되는지 내가 뭘 빠뜨렸는지 항상 고민하곤 합니다. 3월에 요것만큼은 해두면 참 좋다 하는 것들 가지고 왔고요. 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 느끼겠지만 진짜 학교라는 곳이 방학 때는 한없이 여유롭지만 3월에는 또 한없이 바쁜 게 담임 선생님 아닌가 싶습니다. 요런 것들은 미리미리 해두면 참 여러모로 좋다라고 생각하는 것들만 쏙쏙 가지고 왔으니까요. 한번 참고해 주시고 또 더 좋은 또 이런 것들은 꼭 해두면 좋다 하는 것들이 있으면 저에게도 꿀팁 좀 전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과거에서 온 제가 미래에 또 3월에 나에게 전하는 메시지라고 생각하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는 학급 오픈 채팅방 만들기입니다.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오픈 채팅방을 만드는 걸 꺼려하는 선생님도 계시고 또 단톡방을 굳이 파야 하냐 아니면 또 단톡방을 미리 만들면 애들끼리 그 안에서 싸움이 일어나는 게 아닌가 또 걱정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미리 학급 아이들에게 오픈 채팅방을 만드는데요. 제가 왜 만드냐라고 묻는다면 이러한 이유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저는 아이들에게 특색 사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학급 특색 사업을 미리 밑작업을 좀 해놔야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또 등교하는 첫날 아이들이 좀 아, 이게 뭐야? 이거 우리 반에서 하는 게 이게 뭐야? 이런 느낌 없이 아, 우리 반에서 이런 거 한다고 했었지? 난 이런 거 준비해야겠다. 약간 이런 식의 마음의 준비가 되는 것 같아서 먼저 채팅방을 만드는 편입니다. 자, 아이들의 얼굴을 보기 전에 제가 오픈 채팅방을 만들 때는 또 나름의 노하우가 있겠죠. 자, 저는 일단 첫 번째로는 학생들의 전화번호를 일일이 선생님들 혹시 손으로 저장하시나요? 제가 또 그런 단순 작업을 너무 하기 싫어하기 때문에 저는 인터넷으로 엑셀로 한 번에 싹 넣어서 저장을 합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바로 네이버 주소록이라는 곳을 활용하면 가능한데요. 원래 예전에는 어플을 다운받아서 해야 했지만 지금은 인터넷에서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네이버 주소록을 검색하신 다음에 학생들 나중에 번호를 하이에듀로 받게 되잖아요. 그럼 그 엑셀 파일을 그대로 네이버 주소록에 엑셀로 넣기만 하면 제 핸드폰에 자동으로 저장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방법은 네이버 주소록 연락처 한 번에 저장하는 방법으로 검색하시면 바로 뜨기 때문에 그걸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갤럭시랑 아이폰 둘 다 상관없이 한 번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장을 할 때 아이들의 번호를 약간 저만의 방식으로 앞에 연도, 그 다음에 학번, 그 다음에 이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만약에 지금 있는 학교라면 2022 무슨 학교, 학번, 이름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저장을 해두고요. 그래서 우리 반 아이들을 찾을 때는 그냥 학번도 바로 전화해서 찾거나 아니면 아이들한테 바로바로 전화하는, 저희 학교는 핸드폰을 걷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오픈 채팅방을 개설하시는데요. 선생님께서 미리 오픈 채팅방을 개설하고 아이들 번호를 한 번에 저장해서 그 톡방에 초대하신 후에 다른 아이들은 들어올 수 없도록 암호를 반드시 잠가주셔야 합니다. 오픈 채팅방 관리에 들어가셔서 암호를 걸어두시고 또 우리 반 학생들은 프로필을 통일하도록 자신의 이름과 학번으로 통일하도록 해서 가입을 딱 초대해서 완료시키는 겁니다. 자, 요게 오픈 채팅방을 만드시면 좋은 점이 서로 갠톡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톡방에서 안다고 해서 내가 그 친구 한 명을 지정해서 개인톡으로 괴롭힐 수 없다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아이들 입장에서는 답답할 수도 있지만 선생님 입장에서는 그래도 조금 더 안심할 수 있는 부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인사를 먼저 나누고 우리 반 특색 사업이 이런 것들이 있다 하는 내용들을 지금 이렇게 PPT를 만드는 것처럼 카드 뉴스로 만들어서 미리 전달하고요. 중요한 특색 사업 같은 경우에는 등교하기 전까지 미리 내가 참여할 것인지 말 것인지, 참여한다면 어떻게 할 것인지를 미리 고민해 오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또 중요하게 하는 것이 1인 1역인데요. 당일날 와가지고 1인 1역 정하라고 하면 어렵잖아요. 톡방에서 미리 내가 하고 싶은 역할을 눈독 들였다가 와서 적극적으로 참여해라 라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반장 같은 것도 하고 싶은 사람들은 미리미리 공약 같은 거 고민해 볼 수 있도록 파일들을 쭉 업로드 해놓고 아이들이 조금 더 우리 반의 소속감을 톡방에서부터 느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니 뭐니 해도 제가 톡방을 파는 가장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요 활동인데요. 저는 이제 학기 초에 학교에서 원래 종이로 나눠주는 자기소개서 있잖아요. 그거를 작성하지 않고요. 직접 구글 설문지를 통해서 제가 필요한 내용들을 다 넣은 굉장히 꽤나 긴 구글 설문지를 보냅니다. 그래서 자기소개서를 등교하기 전까지 모든 학생들이 다 작성할 수 있도록 하고요. 구글 설문지를 활용해서 자기소개서를 받으시면 굉장히 좋은 점이 뭐냐면요. 스프레드시트로 이걸 다운받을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학기 도중에 계속 계속 아이들에게 물어봐야 될 것들을 이 스프레드시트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부모님의 이름 출결 서류에서 빠졌을 때 그냥 바로 스프레드시트 들어가서 아, 이거구나 쓸 수 있고요. 또 그 다음에 학생들이랑 상담할 때 학생들의 꿈이나 진로 이런 거 미리 받아놨으면 또 쓸 수 있고요. 집 주소 같은 것도 생기부에 업로드할 때 내가 따로 물어보지 않아도 이 스프레드시트에 있는 내용을 엑셀로 다운받아서 한 번에 넣을 수 있다는 것이죠. 굉장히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종이로 받는 것보다 선생님들이 스프레드시트로 넣어놓고 아이들의 중요한 개인정보나 다양한 것들을 전부 다 한 번에 그때그때 직접 찾아서 넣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꿀팁이니까요. 알아두시면 좋겠고, 대신 학년이 바뀌면 바로 파기하셔야 합니다. 아이들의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또 혹시나 아이들 중에는 구글 설문지에 자신의 주민번호나 이런 게 쓰기 싫다는 친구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 친구들에게는 선생님한테 와서 다시 등교했을 때 얘기해줘도 좋다라고 이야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에게 충분히 잘 설명하면 아, 선생님이 그때그때 필요한 것들을 한 번에 처리할 수도 있고 또 나도 덜 귀찮을 수 있겠다 싶어서 잘 작성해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미리 해두시면 참 좋을 것 같다라는 거 얘기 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교실 환경을 정비하는 것입니다. 일단 교실에 책상이 제대로 다 있는지, 학급 인원수만큼 있는지 확인하셔야 되고요. 고교학점제 하는 경우에는 선택교과 이동 시간에 조금 더 많은 아이들이 들어오는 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인원수까지 잘 체크하셔서 책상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주변을 정리하고 청소하는 것도 교사의 몫인데요. 사실 그 전에 학급을 사용했던 선생님께서 완벽하게 청소하고 가시면 참 좋겠지만 한 달이라는 방학 시간 동안에 다시 쌓인 먼지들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새로운 반에 적응한다는 심정으로 또 청소를 한번 하셔야 합니다. 또한 게시판에 부착물을 붙이기 위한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요. 우리 반에 어떤 내용들을 알릴 것인지 그 알림이 부착 태그 같은 것들을 만드셔야 합니다. 미리 해놓으면 참 좋더라고요. 아이들도 정돈되어 있는 교실에 들어오면 아, 선생님이 우리한테 이 정도로 애정이 있구나 라는 마음을 조금 느끼는 것 같아요. 이 시기 3월에는 진짜 가이손과 코팅의 연속입니다. 유치원 선생님들은 아마 더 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굉장히 굉장히 존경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제가 꼭 해주는 것이 바로 환영 문구를 붙이는 일과 소소한 이벤트를 준비하는 것인데요. 첫 인상이 매우 중요하잖아요. 아이들이 들어올 때 저는 이제 정부를 운영하기 때문에 환영에 어서와, 몇 반 정부는 처음이지, 이번엔 3학년 1반이라면 3일 정부는 처음이지, 이렇게 칠판에 한가득 붙여놓고 아이들이 해야 할 일들을 편지로 작성해 둡니다. 칠판에 이런 걸 적어두면 아이들이 은근히 아, 우리 반 최고, 역시 우리 반이 최고야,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또 그 다음에 소소한 이벤트를 준비해 주시면 좋은데요. 최근에 봤던 좋은 이벤트들이 많은데 그런 거 다음에 해보고, 제가 이번에 했던 이벤트는 항상 하고 있는 책상 힐링 글귀입니다. 저는 1년 동안 아이들이 마음에 품었으면 좋겠는 힐링 글귀를 각각 자신의 책상에 붙여놓는데요. 책상 표에다가 힐링 글귀하고 이름하고 1인 1역 이렇게 적어서 붙여놓고 기다리고 있는 편입니다. 그런 다음에 또 이제 마지막으로 하셔야 될 것이 바로 학급 소개글인데요. 우리 반의 규칙과 우리 반의 소개, 우리 반의 학급 운영 철학 같은 것들을 크게 붙여놓고 아이들이 계속 계속 명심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에 헌법이라고 해서 3일 정부 헌법을 부착해놨고 아이들이 또 추가로 소개하는 글도 다 붙여놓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교과 수업도 빠뜨릴 수 없잖아요. 교과 수업을 미리 준비해야 될 부분이 무엇이냐, 이건 신규 쌤들이 조금 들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첫 시간에 수업하는 선생님은 나쁜 사람, <laughs> 그쵸? 첫 시간에는 아무래도 아이들과 좀 친해지는 시간을 갖는 게 좋을 것 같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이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어떤 사람인지 탐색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첫날부터 이제 수업하면 아, 이 선생님 되게 깐깐하구나 이런 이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내가 인신 썼다? 오늘은 수업 안 한다? 이런 식의 느낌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작년에는 친해지기 위한 게임을 많이 했었고요. 시장에 가면이라는 게임을 이름으로 외우는 거 방법으로도 했었고, 또 올해는 제가 작년에 있었던 2학년 아이들을 끌고 올라온 거라서 이미 이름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게임을 하기보다는 제 소개를 하면서 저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 MBTI나 선생님의 취향이나 선생님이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것들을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무래도 학기 초에는 늘 설레고 떨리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저는 OT를 2시간 정도 갔는데요. 아, 2시간 동안 선생님 할 게 있어요? 라고 항상 많은 질문을 받곤 합니다. 그런데 저는 첫 번째 OT 시간에는 강의 계획서를 이야기하는 편인데요. 강의 계획서는 내가 수행평가를 몇 번 볼 것이고 지필평가와 수행평가 비율이 어떻게 되며 내 수업에서 이거는 해야 되고 이거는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아이들이 선택해서 들어온 과목이기 때문에 그 강의 계획서를 보여주시는 느낌으로다가 대학 교수님들처럼 한 시간 정도 OT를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요 OT만 하면 시간이 조금 남는데요. 남는 시간에는 아이들에게 구글 설문지를 뿌려서 선생님의 수업에 기대하는 점, 선생님의 수업에서 하고 싶은 활동 이런 것들을 받아서 이런 것들을 수업하는 시간으로 첫 번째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수업 진행 방식을 안내해주면 아이들이 아, 이 선생님 되게 체계적이고 꼼꼼하시다라고 하면서 되게 좋아하는 걸 봤어요. 그런데 중요한 점이 이걸 하려면 평가 계획이 미리 나와 있어야 하고 수행평가를 몇 개 볼 거며 몇 점인지가 다 나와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 때는 못했지만 올해는 좀 해봤어요. 그래서 평가 계획과 수행평가를 미리 정해 놓으셔야지만 첫 번째 OT를 무사히 마무리할 수 있다 알아두셔야 되겠고요. 두 번째 OT 시간에는 학문에 대한 이해를 돕는 시간을 합니다. 굳이 굳이 시간을 할애해서 진도를 안 나가고 내가 배우는 이 학문에 대한 이해를 시키는 이유는요. 저는 이 과목을 왜 배워야 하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아이들이 선생님의 진도만 따라가는 것이 참 의미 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배운 지식이 어디에서부터 뿌리가 있었고 이걸 배우면 나중에 어디에 도움이 되는지 요거를 한 시간을 들여서 설명하는 편입니다. 사회문화 같은 경우는 사회학적 상상력을 돋굴 수 있는 사례를 갖고 와서 우리 커피, 축구 이런 것들, 우리 삶에 녹아있는 것들, 게임 이런 것들을 사회학적 상상력을 발휘해서 분석하는 한 시간의 시간을 가지면서 우리가 비판적 사고력을 갖고 사회를 바라봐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요. 경제 같은 경우에는 경제 과목을 배웠을 때 우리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그리고 그게 곧 내 삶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곤 합니다.
우리가 이 과목을 왜 배워야 할지를 초반에 잘 설명하면요, 아이들이 말하지 않아도 다음 시간부터 졸지도 않고 열심히 수업을 듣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2시간을 꼬박 할애하여서 OT를 진행하고요. 세 번째 시간부터는 빠듯하게 진도를 나가는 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선생님들이 어차피 하게 될 것, 내가 미루고 미뤄왔지만 <laughs> 언젠가는 하게 되는 것 같은 것들을 추가로 가지고 왔는데요. 첫 번째로는 교구학점제 하는 학교라면 아시겠지만 개인별 시간표 만들어주기입니다. 저는 진짜 이게 너무 귀찮고 선택 과목이 한 명 한 명 다 다른데 내가 진짜 바빠 죽겠는 3월에 이걸 해야 되나 싶었는데요. 선생님들, 결국 모든 아이들이 선생님 저 그래서 몇 반 수업이에요? 저 몇 교시예요? 저 지금 선택 2가 뭐예요? 저 선택 A가 뭐예요? 하도 찾아옵니다. 그래서 그냥 한번 시간 들여서 만드는 게 어떨까. 결국 그리고 다른 선생님들이 주시면 또 우리 반은 안 줘요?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는 학부모님께 학급 소개 편지 보내기인데요. 이거는 하시는 선생님도 계시고 안 하시는 선생님도 계신데 일단 저는 한 분 한 분 전화드리는 건 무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항상 학부모님들께 학기 초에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손편지는 아니고요. A4 용지에 학급 운영 철학을 가득 담아서 보내는데 이렇게 보내고 나면요, 가끔 문자로 답장이 오시는 부모님도 계시고 또 우리의 특색 사업 같은 것들도 미리 안내를 하다 보니까 아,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담임 선생님이 조금 신경 써주시는구나 하면서 만족도가 높아지는 것 같아요. 또 제가 가끔 이벤트를 할 때 부모님들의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부모님들이 편지를 써주거나 이럴 때는 부모님들이 도움이 필요하잖아요. 제가 이렇게 미리 편지를 보내놓으시면 조금 참여율이 높은 것 같아서 그래서 저는 이것도 항상 학기 초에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담을 한 명 한 명씩 다 하게 되잖아요, 학기 초에는. 그래서 상담 스케줄 같은 거 조정을 미리 하는 판 같은 걸 만들어서 또는 구글 설문지로 뿌려서 아이들과 시간을 조정해서 부지런히 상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1년 동안 해야 될 일들 중에서 거의 8할이 3월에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뭔가 체계적으로 계획을 전하고 싶은데 내가 미리 다 정해놓기에는 시간도 없고 몸도 부족한 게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들이 3월만 잘 버티시면 또 어떻게 어떻게 잘 지나가게 되는 것 같아요. 요새 코로나 때문에 지금 보강도 많이 들어가고 또 확진자들이 많아지면서 학교 현장에서도 인력이 많이 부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 멘탈과 체력 안녕하신가요? 저는 멘탈과 체력에 지금 균형을 잡기가 조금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인간은 늘 똑같은 실수를 반복한다지만 그래도 내년에 제가 이때의 영상을 다시 돌려보면서 아, 나 이런 거 차근차근히 준비해야지 라고 생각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또 전국에 계신 많은 교사 선생님들이 제가 나눠드린 이 팁들을 활용해서 조금이나마 덜 바쁜 3월을 보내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올 수 있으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